인생, 삶, 행복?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이런 단어들을 자꾸 되새기게 됩니다. 저만 그런가요? 삶이란 단어를 한번 검색해봤습니다. 음, 삶이란 건 목적이 아니고 여행이고 길을 따라가며 친구를 사귀는 거야. 의미를 찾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 삶이 별로라는 사실이나 가져다 줄 뿐이야. 음, 그러니까 정말 물어보기에 참으로 가치 있는 질문은 오직, 그러니까 진짜 삶의 진정한 의미란 너의만의 길을 찾아서 삶을 즐기는 것이지. 저는 이런 글귀를 볼 때마다 약간의 리프레시가 된다고 할까? 오른쪽 마우스 클릭, 새로 고침 눌렀을 때 기분이라 할까? 뭐 어찌됐든 오늘은 이런 마음의 리프레시가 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가져볼까 합니다. 저의 오도방정 목소리를 빼야 생각의 깊이가 깊어질 테니 제 목소리를 빼고 소개하겠습니다. 그럼 아, 배고프다. 출발.
어떠셨나요? 이거는 외국에서 나오는 만평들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느낌이 조금 강렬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 번 보았는데요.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와 같은 느낌을 받았으면 합니다. 그럼 모두들 질점하시고.